자, 나가면서 분명지사 요거는 한 번씩은 다 치고 지나간다. 자, 그렇지만 요게 딱 한 번씩 치고 지나가면서부터 이제 문이 열리기 시작해요. 요 삼재만 지나고 나면은 쥐띠 같은 경우에는 내년부터는 밝은 기운이 많이 들어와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경북 영덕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애동제자 명신당입니다.
또 선생님이 굉장한 고심 끝에 이렇게 또 유튜브에 얼굴을 비치게 됐습니다.
네. 네네. 네. 네.
선생님 영상을 볼 구독자분들에게 앞으로 잘 부탁드린다고 먼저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저는 제자가 된 지 이 년도 안 된 애기지만 점사를 보러 오시는 분들, 속 편해서 보러 오시는 분들 아무도 안 계세요. 어, 다 불편하시고 아무리 돈이 많고 잘 산다고 할지언정 답답하니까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도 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라고는 어, 나오는 대로 꾸밈 없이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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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뭐 제가 알고 있는 비방 정도? 그 정도 선으로는 어, 제가 도움을 조금 드릴 수 있어요.
이번 시간에는 아무래도 한국인이 굉장히 좋아하는 주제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네네.
쥐띠 운세.
운세. <laughs>
<laughs> 이공이사 하반기 이제 추석이 지난 이후에 이분들의 운기가 어떻게 바뀔지 오늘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네. 네. 네네.
그 전에 우리 쥐띠, 쥐띠의 띠를 가진 분들은 이러한 특성 때문에 인생을 살아오면서 이런 부분이 힘들었을 거다, 이런 것 때문에 애를 먹었을 거다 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자, 두 갈래로 나눠져요. 한쪽에는 정말 맹신을 한다. 한쪽에는 아예 전혀 안 믿고 내 자신만 믿고 산다라고 보면 되는데, 특히 남자들, 남자들 쥐띠 같은 경우에는 저희처럼 이런 줄을 가진 사람들이 많아요.
아,
많은데도 불구하고 안 믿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근데 자, 점사를 보러 왔어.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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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이래 이래 한대 맞잖아. 맞지? 예. 몇 개를 맞춰버리면 그때부터 또 맹신을 해요. 맹신을 하는데 뒤돌아서면 또 똑같아. 쥐띠들 성향이 그래요. 왜 의심이 많고, 의심이 많기 때문에 첫 번째로 의심이 많아서 개띠나 쥐띠나 별 다름은 없는데 쥐띠가 또 삼재잖아요.
아, 맞아요.
근데 처음에 들삼재 때 그러면은 이 년 전부터, 이 년 전부터는 최악이었었어요. 자, 몸으로 치거나, 어, 돈으로 치거나 둘 중 하나 분명지사. 자, 집안에 우환이 있거나. 근데 이제 올해 날삼재 작년 겨울부터, 작년 겨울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날삼재에는 사람들마다 다 틀려요. 어. 저랑 동갑인데도 제가 쥐띠면은 제 친구도 같은 쥐띠예요. 근데 사주를 넣어봤을 때 얘는 정말 괜찮아, 얘는 정말 안 좋아 라는 그게 있어요. 근데 이제 쥐띠들 평균적으로 보면 날삼재에 관재구설 시비가 걸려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특히 남자들. 예.
아,
자, 나가면서 분명지사 요거는 한 번씩은 다 치고 지나간다. 자, 그렇지만 요게 딱 한 번씩 치고 지나가면서부터 이제 문이 열리기 시작해요. 요 삼재만 지나고 나면은 쥐띠 같은 경우에는 내년부터는 밝은 기운이 많이 들어와요.
어. 선생님, 그럼 쥐띠 남자분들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쥐띠 여자분들은 좀 어떨까요?
네. 쥐띠 여자분들요? 쥐띠가 일단 첫 번째로 굉장히 성실해요.
어.
굉장히 성실. 여자분들, 여자분들 어, 생활력도 강하고, 생활력도 강한데 불구하고, 근데 귀가 너무 얇아. 어, 귀가 지, 쥐띠 여자분들 귀 정말 얇아요.
음.
어, 나는 아닌데, 아니, 뒤돌아서 하고 생각해보면 얄팍한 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고, 그리고 맹신, 아까 전에 분류가 두 분류라고 했잖아요. 정말 맹신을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 쥐띠들도 제자들이 많아요.
네.
어, 제자들이 많은데 좀 당차게 대범하게 불릴 수는 없다라고 저는 솔직히 봐요.
또 이런 쥐띠분들이 아무래도 삼재기도 하고 굉장히 성실히 살았는데도 이런 관재라든지 귀가 얇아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서 사실 힘든 시기를 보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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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힘들었죠.
네.
네.
그럼 이분들이 이 추석 기점 이십사 년 하반기로 들어설면서 이분들의 운기는 과연 어떻게 바뀔까요, 선생님?
네. 아, 자, 생각지도 않았던 돈이나 문서, 어, 생각지도 않았던, 근데 큰 문서는 아니에요.
네.
큰 문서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자금자금 자그마한, 그리고 쥐띠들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남 밑에 들어가가지고, 특히 여자들 남 밑에 들어가갖고 일도 잘 못해요. 본인 앞으로 사업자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아.
잘 되든 안 되든.
음.
어, 근데 큰 돈은 없어요, 사주에.
아이고.
예. 그러니까 큰 뭐 여자들도 이렇게 대범하게 큰 사업을 한다든지, 어, 쥐띠들은 조금 힘들지만은 그래도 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관재 구설 시비, 어, 요거만 탁 치고 지나간다라고 하면 하반기부터 음력 팔월, 어, 음력 팔월 달부터 보시면 알아요. 음력 팔월 달부터는 생각지도 않았던, 뭐 예를 들어서 얼굴이 새까맸어. 근데 얼굴이 밝아졌어. 그러면 새로운 운기가 들어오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런 성향, 그렇게 바뀌어가는 성향이 많아요.
어. 그러면 사실 이런 삼재로 인해서 여러 가지 좀 힘든 시기를 겪고 난 다음에 좀 운기가 어떻게 보면 풀리는 격인 거네요.
네. 네. 저도 솔직히 못 믿었었어요. 못 믿었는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 조상덕이라 하는 게 있더라고요. 예.
아.
조상한테 많이 빌고 닦은 사람은 영락없이 삼재가 들어와도 별로 어, 나 괜찮던데 괜찮던데 자기네들 덕 아니에요. 내가 잘 되자면 내 부모가 나를 빌어줘야 돼요.
네.
제가 점사 보러 오시는 손님들한테도 항상 한 누차 하는 말이지만 정말 많이 빌고 닦았던 집은 표가 나요. 삼재가 들어서도 잘 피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삼재가 쥐띠가 삼재라고 할지언정 다른 삼재에 비해서는 좀 괜찮아요.
음. 그러면 아까 선생님이 이 삼재띠 중에서 용띠, 아, 쥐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람 때문에 힘들었고 이런 몸으로 치이는 격이 되게 많다고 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분들이 하반기 운기에 들어서면서는 그게 좀 나가는 삼재인데 좀 네.
쥐띠요? 네.
나가는 삼재인데 좀 풀릴까요?
쥐띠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음력 팔월부터, 어, 음력 팔월부터 시작이 돼요. 문이 열린단 말이에요.
네.
팔월에서 어, 십이월 사이를 보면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일들. 근데 요 일이 일어나기 전에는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어요. 관재 구설 시비는 피해갈 수가 없어요.
네.
어. 나는 아무 말 안 했는데도 남이 내 말하고 있어. 그 구설이에요. 어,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그 구설이에요.
음.
그러면서 시비가 붙어.
음.
시비 붙으면 어떻게 돼요? 관재가 생기겠죠?
그쵸.
요거를 한 번씩은 치고 지나간다. 물론 아닌 사람들도 있겠지만은, 근데 걔 중에 관재보다는 구설이 최고 많아요.
구설.
구설 시비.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예. 근데 그것도 이제 음력 팔월부터 십이월, 십이월 사이를 보면 이제 문이 열리기 시작하면서 내년 이월, 어, 내년 이월 나오네요. 내년 이월 달부터는 쥐띠들이 많이 괜찮아요. 이제 삼 년 동안 참 많이 힘들었다.
어.
예. 이제 고생 다 했다.
사실 이걸 보시는 쥐띠분들이
또 부지런하기 때문에. 예.
너무 힘을 얻을 수 있는 내용 말인 것 같아요.
음, 네.
사실 사람이 힘들었다가 조금 잘 되다, 잘 되려고 하면은 좀 들뜨는 마음이 있잖아요.
네. 그쵸.
그 마음 때문에 어.
생각지도 않았던 돈도 들어와요. 어, 저 돈 받겠나. 예를 들어서, 어, 소위 막말로 얘기하자면은, 자, 노름을 하는 사람들을 본다면, 그 이제 손재수라고 하죠.
네.
자, 노름을 해가지고 계속 돈을 잃었던 사람들이 있어.
네.
있는데 하반기 가면서 생각지도 않게 내가 십만 원을 넣었으면 백만 원을 따. 이런 형국.
흔히 말하는 횡재수가 들어오는 거네요.
그쵸. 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제 우선 이 영상을 보시는 쥐띠분들 굉장히 축하드리고요.
네. 네.
마지막으로 이 하반기에 들어서 좀 문희샘이 열린다고 하셨으니까 이 시기를 굉장히 잘 맞이해서 더 잘 되라고 쥐띠분들에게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쥐띠분들 사람 때문에 많이 힘들었다라고 나온 사람들로 인해서 뭐 손재가 있었거나 뭐 뜻하지 않았던 일이 있었거나 배신을 당했다거나, 어. 근데 이제 올해가 지나고 나면, 올해가 지나고 나면은, 어, 이랬었구나 저랬었구나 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턱대고 다 좋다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은 서서히 서서히 이제 문이 열리기 때문에 뭐 관재도 피해갈 수 있는 관재도 많고, 근데 구설 시비는 피해갈 수 없겠지만 누구나 다 살면서 다 마찬가지죠. 한두 번은 그런 일은 항상 있어요. 사람들로 인해서. 근데 유난히 사람들로 인해 가지고 상처를 많이 받았던 삼재가 들어오면서 많이 받았던 띠가 쥐띠. 어, 근데 이제 요게 올해가 이제 또 지나고 나면 내년부터는 어, 인간관계도 좋아지고 일이 조금, 아, 느낌으로도 일이 좀 잘 풀린다라고 나와요.
좋습니다.
네.
또 이걸 보시는 쥐띠분들이 힘을 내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오늘도 선생님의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